네, 어, 저희 뮤지컬 사의찬미 여름에 시작해서 지금 백구 번째 공연, 오늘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 약 두 달 반의 시간 동안, 어, 사의찬미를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과 공연을 함께한 배우분들께 <laughs> 배우분들께 잠시만요.
아, 왜 이렇게 털이 경직돼 있어?
배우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며 오늘 고맙습니다. 마지막 공연을 함께 마친 또 우리 배우분들 소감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네, 소감을 한 번씩 들어볼까요? 지금 형님부터.
<laughs> 경직돼 있어요.
네, 아, 지금 되게 편해요. 저 불편해 보이나요?
아니, 아니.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이천이십사 년 사의찬미에서 어, 처음으로 사내 역할을 맡아서 연기한 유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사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총막을 했는데, 네, 제가 원래 총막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너무 긴장되고 떨려가지고 총막을 웬만하면 좀 앞에 하고 싶어 하는데, 이 작품은 어찌하다가 총막이 돼가지고 처음부터 약간 좀 결의를 좀 다지고 했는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사의찬미 공연을 하면서 이 작품이 갖고 있는 그 속뜻은 뭘까? 항상 물론 연습 때 연습실 때 이제 연출님과 뭐 생명에 관한 이야기도 하고, 천구백이십 년대 그때 일제강점기 때 그 굉장히 비극적이고 우울한 시대에서도 이렇게 생명력을 갖고 싶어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 그러면서 저는 저도 언젠간 현실, 현실에 치여서 또 누군가에게 치여서 이게 뭔가 어, 이렇게 삶에 대한 의욕이 없을 때 이 작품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좀 뭔가 많은 위안과 용기를 좀 얻었고, 그리고 실제로 무대 위에서 우리, 어, 우진이들 <laughs> 심덕이랑 연기하면서 많이 재밌게 생명력을 많이 얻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무 즐겁게 공연했고, 어, 그리고 이 작품이 왜 사랑받았는지를 다시 한번 이 작품을 하면서 더더욱 알게 됐던 것 같고, 어, 이 작품으로, 어, 무대에 설 수 있게 캐스팅해주신 우리 대표님을 비롯해서 피디님, 그리고 연출님, 작곡가님, 어, 작가님, 그리고 컴퍼니 식구들 또 배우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 어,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또 오고 싶은데, 예, 불러주시면 또 한번, 네, 어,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네, 불러주신다면 네.
아이, 당연히 불러주죠.
네. 또 사, 사람의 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네.
듣고 계시네.
또, 네, 또 뜨거운 또 열정을 함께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사의찬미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어, 윤심덕 역을 맡아 연기한 김려원입니다. <laughs> 어, 처음에 저번 시즌에 하게 되었을 때는 이제 준혁이도 있었지만 새로운 멤버들끼리 준비해서 공연을 올렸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때 함께했던 친구들도 있고 또 오래 같이 사의찬미를 공연해 와주신 언니 오빠도 있고 그리고 또 새로 온 오빠와 동생들도 있어서 되게 즐거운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뭐, 그 좋은 점들을 골라서 담을 수 있었다고나 해야 될까? 그래서 굉장히 균형이 잡힌 공연이었던 것 같고 또 많이 배웠고 또 나름의 새로운 느낌을 낼 수 있었던, 어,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또 성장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 또 이렇게 사의찬미가 조금 더 넓은 극장, 먼 극장, <laughs> 높은 극장으로 <laughs> 왔는데 여기 관객 여러분들도 이 공연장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기뻤어요. 우리 이제 대극장 가나요? <laughs> 네.
아, 뭐 못 갈 거 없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조금 더 성장한, 업그레이드된 사의찬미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또 이렇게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윤심덕과 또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어, 함께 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관객 여러분들께 또 특히 더 많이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
네, 어, 마지막으로 김우진 역할을 맡은 임준혁입니다. 네, 어, 저는 지난번 시즌에 이어서 지금 저도 두 번째 이렇게 사의찬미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어, 두 번째 참여하니까 <laughs> 뭔가 마음의 부담이 어, 전 오히려 더 생겼던 것 같아요. 뭔가 어, 뭘 더 보여줄 수 있을까, 더 잘해야 되는데 막 이런 마음이 저를 좀 조바심 나게 하기도 했지만 아까 려원 심덕이 말했던 것처럼 어, 되게 또 멤버가 또 새로운 멤버가 되게 많아서 하는 내내 정말 새롭고, 그리고 항상 저는 생각이 이렇게 무대 위에서의 그 케미가 평소에 배우들이 연습실에서와 또 이런 평상시의 그 모습들의 케미들이 무대에 고스란히 이제 보여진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팀 분위기가 정말 연습하는 내내 그리고 중간중간에도 그렇고 같이 만나서 밥도 먹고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무대에 또 잘 녹아서 서로를 믿고 공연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어, 어, 네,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 어, 어, 그리고 네, 나 뭐 하나 준비했었는데 까먹었네. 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객석 채워주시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진짜 마음 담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또 사의찬미를 위해 무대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써주신 수많은 스태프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뮤지컬 사의찬미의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신 제작사 주식회사 네오 이현재 대표님, 새로운 극장에서의 사의찬미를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함께 달려와 주신 성종환 연출님, 김은영 음악감독님, 박경호 조연출님, 박인영 음악 조감독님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사의찬미를 함께 만들어주신 임규양 무대 디자이너님, 나한수 조명 디자이너님, 양석호 음향 디자이너님, 도연 의상 디자이너님, 김민경 분장 디자이너님, 정희경 무대 감독님과 제작사 네오 직원분들, 홍보 마케팅팀 더웨이브 직원분들, 링크 아트센터 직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저희 항상 공연에 음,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 뒤에 또 이렇게 항상 라이브로 악기를 이제 켜주시는 저희 소중한 저희 분들이 계세요. 일단 피아노 임혜진 연주자님, 그리고 바이올린 황수원 정혜지 연주자님, 첼로 김지미 김화영 연주자님과 이은혜 상주 무대 감독님, 어, 무대 감독님 항상 상주에 계시니까요. 안희주 김세희 조명 오퍼레이터님, 자, 저기 계시죠? 임혜슬 음향 오퍼레이터님, 조연아 알에프 엔지니어님, 의상팀 윤현재 김나경님, 분장팀 장주연님, 그리고 하우스 운영팀과 티켓 운영을 해주신 이남정, 진주, 김수현, 신지선, 김수영, 전다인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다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저희 사의찬미 이렇게 마지막까지 사랑해주셔서 아, 정말 너무 공연 내내 진짜 너무 즐겁지 않았습니까? 대답 좀 해주세요. 너무 한 해 한 해 너무 행복하게 진짜 공연했어요. 그래서 정말 네, 진짜 엊그제 시작한 것 같은데 이렇게 벌써 두 달 보름이 지났네요.
시간이 참 빨라.
다시 한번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인사할까요? 자, 감사드립니다 하고 인사하는 걸로.
아, 그리고 끝나지 않았고 또 언니 오빠들을
아니? 뭐죠?
맞아, 우리 이 차 팀도 남았으니까
위해도 이 차 팀 사회참이 있으니까
아, 그쵸? <laughs> 네.
이 차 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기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맞아요. 또, 네, 또 뒤에 또 색다른 또, 또 저희와는 또 다른 사의찬미 또 즐겁게 관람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진짜 마무리 드리면서, 자, 인사드릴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셋이 저기.
안녕!